어, 그러니까 지금 캐시 밸류를 가지고 새 플랜으로 바꿔서 예전에 계획했던 내용 그대로 그분이 65세가 됐을 때 과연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? 얼마냐면요 매년 24,884불을 평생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어, 늘어났네. 늘어났어요. 늘어났어요. 그렇 네네. 아까 2만 2천 얼마였 네. 네. 얼마였어요. 네, 네 근데 2만 4천 얼마가 됐죠. 리뷰해서 바꿨을 뿐인데 음. 이자율이 높아져. 이자율 때문에. 네, 아까 10년 거치를 했고 지금은 6년 거치만 했는데도 이만큼 더 늘어나는 거죠. 와, 그러니까 평생을 2천 부를더 받는 거잖아요. 아, 그렇네. 평생. 평생이네. 평생인데. 아니, 네. 아니 1 년에 이렇게 그러니까요. 그냥 늘니까내 <laughs> 네, 돈이 늘어난다면 이걸 네. 안 져서 정말 맞아요. 내돈버는 건데요. 네. 네. 안할 이유가 없죠. 그...